우와, 여기선 엄마 주름이 안 보여요.
안 돼.
이거 잘 나왔는데요.
하지만 뒷모습이잖아.
엄마가 굉장히 예쁘게 찍혔어요.
이건 역광이잖아.
엄만 너무 까다롭다니까.
그게 아니야.
짱구야, 좋은 사진이란 추억이 있고 뭔가 흐뭇함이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야 되는 거야.
예를 들면요?
예를 들면 어디 보자.
어?
어?
바로 이런 사진.
어?
이건 제가 찍은 사진이에요.
여보, 부탁이야. 이것만은 앨범에 붙이지 말아줘. 난 그때 취해 있었다고.
취하면 본심이 나온다잖아요. 당신 그때 무슨 말 했는지 기억나요?
기억 안 나.
세상에서 제일 누구보다 사랑하는 건
말하지 마.
나의 천사.
안 돼.
오직 당신 하나. I love you. 어? 다들 반응이 왜 이래?